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코박 토큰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코박 토큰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다시 한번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구십사 점 육팔 케이, 최저가 구십일 점 이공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구십삼 점 일일 케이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박 토큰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코박 토큰은 디지털 자산 투자 정보와 시세 조회 등을 서비스하는 커뮤니티 플랫폼으로 블록체인 지갑과 커뮤니티가 결합이 된 것이 특징인 프로젝트입니다. 코박 토큰은 사용자가 코박 서비스에 기여한 만큼 받게 되며 서비스 내에서 다양한 결제 수단으로 활용할 수 있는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코박 토큰은 지갑과 연동된 프로젝트로서 이천이십 년 구월에 처음 발행되었고 한도는 일억 개로 설정되어 있으며 사백만 개가, 사백만 개 정도가 유통 중입니다. 커뮤니티에는 사십만 명 이상의 회원이 활동하고 있고 일일 사용자도 십만 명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이천육백여 종의 코인 가격은 물론이고 다양한 코너가 개설되어 있으며 라이브 퀴즈쇼, 이벤트 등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유틸리티 토큰인 씨비케이는 사용자의 기여도에 따라서 얻을 수가 있는데요. 다양한 결제 수단으로 쓰입니다. 언제든지 이더리움과 교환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인데 피자, 커피, 음료 등의 기프티콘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모 회사가 국내 판도라티비로 코박 토큰의 웹사이트를 관리하고 있는데 무비블록과도 연결된 부분으로 양질의 영화 콘텐츠를 제공하고자 하는 암호화폐로 엠비엘도 출시한 상황입니다. 다소 도태되어 있던 상황을 사업의 다양성으로 돌파하고자 한 선택이었는데 유의미한 결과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장기적으로 씨비케이는 낙관적인 전망을 가능하게 하는데 우선 커뮤니티가 꾸준히 활성화되고 있기에 지지층이 견고해진다는 점이 배경이 됩니다. 코박 토큰의 기존 서비스를 강화하면서 토큰을 활성화할 수 있는 생태계 확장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이처럼 국내에서 기반을 다진 후 거래가 활발한 글로벌 마켓으로 진출하게 되면 상당한 파급력이 발생할 것인데 미국 중심으로 영어권 국가를 공략해 나간다면 판도라티비의 지원을 받아 안정적인 궤도에 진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코박 토큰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보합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사백칠십팔 위 랭크하고 있고요. 시장을 한번 체크를 가장 많은 거래량 바로 업비트입니다. 업비트 구십팔 점 삼팔 퍼센트, 그 다음이 게이트아이오 순입니다. 다른 거래소에 비해서 월등히 업비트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 즉 업비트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는 그런 코인이구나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 이천이십 년도 상장이 됐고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저점을 찍고 이천이십일 년도 코인 상승장 때 역사적인 신고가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 엄밀히 따지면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우하향 중에 있던 코인은 맞습니다. 하지만 어저께 추세를 뚫어주면서 전 고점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 조정은 뭐냐면 단기적으로 익절하는 그런 물량들이다. 단기 소화되는 물량들이 지금 빠지면서 하락 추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이 천삼백십칠 원 라인 돌파 나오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이천삼십칠 원까지 뚫어주는 움직임 나왔습니다. 그만큼 그 어제 반 급등은 거래량을 동반한 추세들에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었던 거고, 이 조정은 급등 나왔던 물량들 소화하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추가 상승분 충분히 여력 남아있기 때문에 확실히 한 번 더 치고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당분간의 조정 구간을 거칠 건데요. 그게 뭐 하루 만에 끝날 수도 있고 이틀, 뭐 삼 일, 일주일 정도 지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그 흐름에 맞춰서 수익적인 매매를 좀 하셔야 되는데요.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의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코박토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코박 토큰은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코박 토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지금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